자, 오늘 카리나 뽑을 예정. 다이아 뭐입니까, 다이아? 팔만 다이아 씁니다, 오늘. 진짜 카리나 있으면 신화템 한 세 개 정도 더 맞춘 급으로 좋아진단 말이야. 자, 카리나를 뽑으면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다섯, 다섯, 다, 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와, 스물하나 올라가. 자, 요즘 깡뽑이 잘 나오기 때문에 올 깡뽑으로 몰빵할 것이고, 카리나 up! 사실 키라나거든요. 근데 저만의 애칭으로 카리나라고 부릅니다, 저는. 자, 일단 열 번 돌파. 벌써 벌써 만 이천 다야. <laughs> 둘이 별로 안 들어와요. 이거 잘 칫 잘못하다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 오 분 컷 나진 않겠지? 아씨, 아니 어쩜 이러지? 확률이 이거 잘못됐나? 갑자기 눈동자 흔들려. 어, 왜 이래? 이제 영웅 하나 나왔다. 와, 진짜 안 나오네. 어, 근데 이 숫자가 왜 딱 안 떨어져? 아, 십일씩 올라가지? 영웅 이제 두 마리 나왔다. 와, 영웅 두 마리가 끝이야? 와, 열 번 더 안 돼. 만 구백 다이아야. 아니, 이게 말이 되노? 영웅 두 마리 끝인 거 말이 되노, 자연산. 지금 영웅 두 마리 나왔고, 패키지로 두 마리 나왔고, 코인으로 만든 걸로 한 마리 나왔고. 카리나 영 점 일 퍼센트야. 바로 보기 한번 할까? 아! 오, 영웅 네 마리. 아! 아, 전설이도 안 나오면 진짜 울어! 자연산 전설 하나는. 아! 아! 이 옆에 얘 빨간색 방금 오로라가 있었는데? 얘, 얘 봐봐, 빨간색 오로라가 있어. 빨간색 봐봐, 빨간색 오로라가 있어. 허! 아! 아, 아, 꺼져! 헉! 농담을 못 하겠는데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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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, 와, 미치겠다. 카리나, 제발. 아, 오! 아, 아, 뭐야, 빨간색! 전설 진짜 자연산 하나도 안 나온다고? 와, 씨. 아! 아, 아니야. 지금 욕 나올까봐 입 닫았어. 네, 이렇게까지 존망할지는 몰랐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. 합성을 해볼게요. 열두 개? 열두 개 한 번에 돌려볼까? 와, 내 생에 이런 날이 있겠냐?
아, 지랄. 지랄! 세 개씩 돌릴걸. 안 돌아? 아, 하나 돌았어. 하나 돌았어? 와! 아, 여기서 키라나 나오면 좋겠다. 아, 무슨 로잘린드 데이야. 삼잘린드, 이씨. 영영 키라나 못 뽑을 것 같아. 아, 삼잘린드 진짜. 아, 존나 삼 등분 해버리고 싶네. 이거는 복구비 모자랄 때 쓰려고 아껴둔. 질린다, 질려, 진짜. 만 이천으로 열 번 더 뽑고 그거 찬란한 한 번 더 하느니 제 뽑이 맞다 이거죠. 삼잘 중에 어떤, 어떤 놈으로 돌릴까? 저 봅시다. 딩동댕동! 가운데다. 너다. 중간! 어, 느낌 좋아. 믿는다 했어. 믿는다 했어. 자, 형님. 삼잘린드 믿습니다. 아, 카리나 있어. 카리나 있어. 카리나 있어. 카리나 있어. 제발, 제발, 제발. 아! 아! 카리나 있었는데. 아씨, 한 번씩만 돌릴까? 아, 쟤 뽑을까? 아, 이거 내 복구비였는데. 뽑을 때까지 뽑으면은 뽑힐 거 아니야. 아, 근데 한 번 더 하면 왠지 나올 것 같아. 어느 것을 할까요? 알아맞혀 봅시다. 삼 번, 삼 번, 삼 번 간다. 아, 돌린다, 눌렀다, 눌렀다. 돌아간다, 돌아간다. 아, 제발. 아, 아, 씨. 아, 아, 하기 싫어. 한 번 더? 확률이 꽤 나쁘지 않아. 신화도전해? 신화도전이나 할까? 진작에 멈췄어야 돼. 근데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서 나도 멈출 수 없다. 간다, 간다, 간다. 아, 있잖아. 항상 있긴 있어. 응. 아, 씨발, 존나 비슷하게 생겼다. 나 깜짝 놀랐네. 아, 나 정말 깜짝 놀랐네. 카리나 존나 닮아가지고. 아, 신화도전 한번 하고 나오는 걸로 또 다시 뽑기 가능하네요. 설마 빌드업? 신화로 조져? 기강 잡아! 밑장 빼기! 밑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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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!
아! 중복 뭐냐고. 아니 근데 일단 나, 와, 일단 신화 미쳤다 미쳤다. 아, 죄송합니다. 형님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나는 솔직히 이거보다 카리나 더 갖고 싶어. 미안하지만 팔아서 카리나 뽑을까 또. 아니 나는 물론 각성 언젠간 가겠지만 지금 봐봐. 해봤자 일이 뜨던 이가 뜨던 진짜 운이 좋아서 삼이 뜨던 저 각성을 먼저 할 게 아니지 않나? 컬렉션이 지금 카리나 뽑으면 스물한 개 올라간다고. 카리나의 눈깔이 돌아가지고 생각해보니까 하긴 신화 뽑는 게 어렵긴 해. 근데 이거 좋은 거잖아요, 그죠? 아! 못 본 걸로 하자.
No facade. Tibber, Tibber, let's go. Watch the stream, feel the glow. Level up, conquer the game.